안녕하세요. 저희는 제18기 법무부 저스티스 서포터스의 바로팀입니다. 오늘은 7월 5일에 열리는 마약 예방 영상제와 드러그 프리 캠페인을 위해서 여기 경기도교육청 학생건강증진센터로 저희가 찾아왔는데요. 여기 한번 보시죠.
약물 no no, 건강 go go, 술담마 멈춰 할 때는 여러분들이 모두 다 한 손을 오른쪽으로 쭉 뻗으면서 멈춰! 라고 외쳐주시고 슬로건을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해되셨나요?
지금 여기서 청소년 마약 예방 영상제랑 뮤지컬 공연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뮤지컬은 이름이 우리가 사랑할 수 있었던 모든 시간으로 이제 박홍희 배우님이 예술감독으로 참여하신 작품입니다.
이효주. 위 학생은 제
스티치 운동본부 경기지부에서 촬영하는 부스입니다. 그래서 여기 몇 가지 오늘 사용할 게 있는데요.
팀원이 재밌는 걸 찾았다고 합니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머나. 이렇게 된다.
여기는 경기도교육청 학생건강증진센터입니다. 이렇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혈압 재는 기계가 있. 그게 맞아? 잠깐만. 얘 이렇게. 영상을 본 친구들이 어떤 생각이나 행동을 하기를 바라실까요?
일단 영상을 보고 좀 다들 재미를 느끼지만 그 뒤에는 마약에 대한 심각한 경각심을 깨닫고 마약을 하는데 정말 위험하다는 걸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교육청 학생건강증진센터의 센터장을 맡고 있는 전은경 센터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이번에 첫 마약 예방 영상제를 개최하게 됐는데 이 영상제를 개최하게 되신 배경 혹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리 그 학교가 마약이란 단어가 굉장히 불편한 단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단어를 문화로 또 뮤지컬로 영상으로 그렇게 예방교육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취지로 했습니다.
음. 네.
아이들이 너무너무 잘했고요. 그리고 보셨다시피 너무너무 훌륭하고 좋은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에서 학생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또 생각보다 인원들이 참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행사를 보시면서 어떤 소감이 드셨는지 한 말씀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안 올까 봐 잠을 못 잤어요, 사실. 500명은 예상은 한다고 큰 소리는 뻥뻥 쳤는데 50명도 안 올까 봐 굉장히 <laughs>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준비한 게 다 모자랄 정도로 600명 이상이 오셔가지고 너무너무 성황리에 이제 마치게 돼서 너무 기뻤고요.
음.
또 그 안에서 학생들이 즐겁게 참여하는 걸 보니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진심을 다하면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기뻐하게 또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장이 마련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